제 배경에 사자가 지금 갈기를 세우고 있습니다. 바람에 휘날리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의 뿌리, 다윗의 뿌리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는 사망과 죽음, 죄의 권세를 정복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으로 세상과 죄를 이기고 승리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사망과 죄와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고 승리하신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도 사자의 용맹성 아버지 주셔서 우리가 원수의 세력, 마귀와 죄와 모든 것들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찬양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서 9장 오늘 46절부터 57절까지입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음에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그리고 56, 57절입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clears throat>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자, 오늘 하나님께서 아비멜렉, 이 세겜 사람들을 이제 지금 응징하는, 그러니까 이 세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이 아비멜렉을 자기들이 섬기는 이 바알의 신전에서 은 70을 가져다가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그래서 그 은 70으로 그는 이 불량배들, 하나님을 모르는 이 바알 종교의 이 불량한 사람들, 아마 오늘로 말하면 이 조폭과 같은 깡패들, 이런 사람들을 돈으로 매수하죠. 이게 그의 정치 자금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기드온의 아들들 70명을 이 바위가 있는 그곳으로 유인해서 그들을 아주 처참하게 살해해버립니다.
그래서 요담, 이 요담이라고 하는 이 유일한 생존자, 하나님께서 그 아들 중에 유대한 유일한 생존자를 통해서 그가 그리심산으로 올라가서 세겜 사람들과 이 아비멜렉을 향하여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이 저주하죠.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면서 그들을 저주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의 저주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응하게 되는. 그래서 이 오늘 이 배경은 어제와 이어서 이렇죠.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 불의한 동맹, 악한 동맹, 정말 아름답지 못한 연합. 근데 이것이 세상 사람들만 있는 것 같죠. 그런데요, 교회 안에 그리고 교회 공동체, 선교단체 이런 데 안에서 이런 불의한 동맹이 어떻게 보면 더 악한 모습으로 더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심판하실 때 교회에서부터 성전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심판이 시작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오늘 말씀대로 이 세겜 사람들과 그를 추종, 이 아비멜렉을 추종해서 자기들의 바알의 힘으로 이 아비멜렉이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려달라고 했던 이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의 찰떡궁합, 이 공조, 오래 갈 것 같았습니까? 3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아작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악한 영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들의 관계에 금이 가게 합니다. 그래서 거기 안에 이 아비멜렉을 거부하고 배반하는 세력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비멜렉에 저항을 하죠. 이 소식을 듣고 이제 세겜, 자기를 지지했던 사람들 중에 등을 돌린 사람들을 이제 치러 가죠. 그때 아비멜렉이 사람을 또 한 1000여 명 죽이고, 또 그때 이제 사람들이 또 이 아비멜렉, 자기가 이 군사를 동원해서 아비멜렉을 내가 한번 정말 도전장을 내밀겠다고 하는 가일이라고 하는 새로 이 세겜성에 이 이사 온 그는 술기운에 그 말을 했지만 이제 세겜을 치러 온 이 아비멜렉과 그 군대 앞에 줄행랑을 치고 도망가죠. 미처 피신하지 못한 사람들이 아주 또 처참히 죽음 당합니다. 이게 어떤 죽음일까요? 그 아비멜렉을 추종하고 연합한 불의한 동맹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입니다. 그들이 바알의 이름으로 바알 신상에서 자기들이 드렸던 그 돈을 아비멜렉을, 자격도 안 된 아비멜렉을, 이런 불의하고 포악하고 잔악한 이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우는 그 불의한 연합, 그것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새로운 망대가 나옵니다. 또 새로운 망대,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 아비멜렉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갔냐면요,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 지금 다 숨어 있어요. 근데 이 첩자가 이것을 아비멜렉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도끼를 가지고 와서 산에 가서 세겜 사람들 나처럼 행하라 하고 자기의 지지 세력들을 데리고 가서 도끼로 나무를 베고 찍어서 그 나무를 가져다가 그 망대, 그 보루에 있는 사람들 주변을 그 나무를 놓고 불을 지릅니다. 그렇게 해서 죽은 남자가 여기 약 1,000명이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아주 잔악한 것이죠. 어떻게 보면 화형해보는 게 똑같죠. 불을 태워서 죽인 거죠. 1,000여 명이 죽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떤 자들이라고요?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우는데 가담한 불의한 세력에 동조하고 가담한 자들입니다. 이들이 죽임을 이렇게 당합니다. 아비멜렉에게. 그러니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온 겁니다. 이 불의한 세력을 옹호하고 그를 왕으로, 여러분 왕은 성경에서 당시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세웁니다. 그런데 불의한 방법으로, 그것도 바알 종교, 바알의 힘으로 자기가 왕이 되었다고 하는, 그것도 죄가 없는 70명의 형제를 무참히 바위 위에서 죽여버리는 이런 그 아비멜렉, 그를 추종하고 그에게 가담해서 그를 따르던 자, 결국은 그들이 바로 이 아비멜렉의 손에 죽습니다. 그렇게 해서 불태워 죽고요. 이제 또 여세를 몰아서 이 아비멜렉이 데베스라고 하는, 이 데베스는 바로 세겜 지역에서 북동쪽으로 이 한 10km에서 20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성읍이죠. 이곳을 점령했습니다. 그곳에도 견고한 망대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성문을 다 걸어 잠그고 피신을 했는 거예요. 성읍의 백성의 남녀 모두가 그리로 도망했어요. 그래서 들어가 문을 잠그고 있었죠. 망대 꼭대기로 그들은 올라가서 숨었습니다. 그때 아비멜렉이 그 망대 앞까지 이르렀어요. 그래서 그곳을 공격해서 그 사람들도 죽이려 한 거죠. 그래서 망대의 문에 이제 가까이 나아간 겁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서도 그 성읍을 에워싸고 불을 질러서 그 사람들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은 뭘까요? 바로 한 여인, 이름 모를 한 여인, 그 망대에 그 안에 있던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 그 성문 쪽으로 가까이 온, 망대 쪽으로 가까이 온 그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전쟁터에서 무엇을 무기로 써야 될지도 알지 못한 어처구니 없는 여인이 어처구니가 없는 이 맷돌의 윗짝을 던졌어요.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그 어처구니 없는 맷돌이 바로 이 포악하고 잔악한 아비멜렉의 머리 위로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처구니 없게 죽고 마는 참으로 언어 유희 같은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어처구니 없게 일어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저주는 빗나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지 않습니다. 역사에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지 않습니다. 불의한 세력이, 악한 세력이 자기들이 스스로 왕이 되고 자기들의 탐심과 탐욕과 추종 세력을 규합해서 자기 왕국, 자기 아성을 구축한 것 같고 하나님을 배교하고 바알 종교의 그 사람들을 모아서 왕이 되고 잔혹하게 사람을 죽이고 정적들을 제거하고 그리고 그것에서 천년 만년 그 권세가 영원할 것 같았지만 3년을 못 넘기고 그리고 그 죽음도 어처구니 없게도 한 여인의 맷돌 윗짝에 맞고 죽고 마는, 그리고 그를 추종했던 사람들은 망대에서 그를 따르던 아비멜렉에 의해서 죽고 마는 아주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 요담이 그리심산에 올라가서 예고한 대로 그 아비멜렉과 그를 추종했던 세겜 사람들을 저주한 대로 그 저주가 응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고였습니다. 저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확히 그 맷돌 윗짝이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떨어져서 그의 두개골이 깨졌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70명의 형제를 죽이는 곳이 돌 바위 위에 있습니다. 바위 위에. 근데 그도 이 맷돌 윗짝, 그것도 돌입니다. 돌. 그 돌에 죽고 말았습니다. 돌을 쓰는 자, 검을 쓰는 자 검으로 망하고, 돌을 쓰는 자 돌로 그 두개골이 쪼개지는 엄청난 끔찍한 이 처참하게 그도 죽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이 왕권은 처절하게 실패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왕이 없어서 자기들의 소견대로 옳은 시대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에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끌어들이고 가나안 종교, 가나안 신을 섬기고 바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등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스스로 이 바로 아비멜렉, 그 아비멜렉을 추종해서 아비멜렉은 스스로 왕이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와는 전혀 반대인 잔악성과 포악성, 그렇게 해서 70명의 형제를 살해하고 죽이고 그렇게 왕이 되고, 그리고 영토 확장의 야심을 갖고 오늘 또 세겜 망대의 사람들을 죽이고도 성이 안 차서 데베스라고 하는 10km, 20km 지역까지 영토를 확장해가는, 그렇게 해서 또 그곳 사람들을 점령하고 죽이려다가 이제 자기가 죽고 마는 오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연합, 동맹, 모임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의 의, 정의와 하나님의 정의와 이 진실, 거룩, 하나님의 영광이 빠져버린 것이라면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하는 교훈을 줍니다. 자, 3000년이 넘는 이 이야기는 오늘 또 3000년 전에 있었던 아비멜렉 사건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또한 줄까요? 바로 남의 생명, 천하보다 귀한 생명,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남의 생명을, 생명의 존엄성을 무시하고 처참히 잔혹하게 살해하고 그렇게 값싸게 취급한 자, 그 역시 오늘 맷돌 윗짝에 두개골이 깨지는 이 자기의 생명도 그렇게 값싸게 죽고 마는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의와 진실의 바탕을 두지 않는 연합, 연맹, 동맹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동반된다고 하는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시기 전에 먼저 악한 영을 보내서 그들 사이에 금이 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어제의 동지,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되게 하는, 그래서 서로 죽이고 죽이는 이런 처참한 이런 관계로 마무리합니다.
혈연, 세겜의 그 사람들, 자기 혈연, 학연, 지연, 그리고 사사로운 정에 이렇게 자기들이 띠를 형성하고 자기들의 이 연맹을 추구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불의, 진실하지 못하고 순수하지 못한 그들의 동맹의 목적, 이런 연합체, 그들은 끝내 자기들끼리 나중에는 분란을 일으키고 적대적인 관계가 되어서 서로 배반하고 죽이게 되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끝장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임, 연합, 동맹, 그곳에 진리, 진실이 빠지고 하나님의 정의가 아니라 불의한 연합, 검은 이런 동맹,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저주가 임했습니다. 반드시 오래가지 못합니다. 끝장납니다. 그리고 셋째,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하는 야고보서 1장 15절의 말씀처럼 바로 이 비극, 이 참극은 바로 아비멜렉, 그 앞서서 이 기드온이라고 하는 이 가문, 아비멜렉의 탐심, 탐욕, 그의 이름은 나의 아버지는 왕이시다는 뜻입니다. 그 기드온, 그 권력지향적인 기드온, 그가 하나님이 이루는 전쟁을 자기 공로로, 자기 힘으로, 그래서 사람들에게 군림하고 그리고 금을 다 가져오게 하고 에봇을 금으로 만들어서 우상을 섬겨서 그 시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등을 돌리고 우상을 빠뜨리게 하는 그 기드온, 자기가 공식적으로 정식적으로 이루지 못한 왕의 꿈을 그 아들을 생각했는지, 내 아버지는 왕이라고 했던 그 아들의 이름, 그러나 그 아들은 이제 처참하게 죽고 말죠. 심판과 저주를 받죠. 그래서 결국은 유일한 왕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참된 왕이시다. 사사기 저자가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던져줍니다. 하나님만이 왕이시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 왕권을 찬탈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챘습니다. 자기가 인생의 주인으로 행세했습니다. 탐심과 탐욕, 권력욕, 물욕, 그것을 추구하다가 처참하게 한 여인의 맷돌 윗짝에 맞고 두개골이 쪼개져서 죽습니다. 그것도 이제 그 따르던 이 몸종에게 자신을 마지막 찌르라. 내가 여인에게 죽느니 네가 나를 죽여라.
이렇게 해서 죽죠. 그렇게 해서 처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교훈을 찾아볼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외부로부터, 외서로부터 위협과 공격보다도 내부의 위협이 더 무섭다는 것입니다. 더 치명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공동체의 지파 간의 연합이 무너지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면요, 벌써 연합이 깨지고 연합이 무너진 겁니다. 왜? 바로 하나님은 이 연합과 연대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나라와 그 의를 이루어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을 등지고 바알을 추구하는, 바알 종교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탐욕적이고 탐심입니다. 우상들은요, 다산, 그 다음에 풍요, 막 이런 번식, 생육, 그러다 보니까 야망, 권력, 탐심과 관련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교를 따르고 추구하는 자들은 결국은 탐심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부의 위협, 오늘날 교회가 전도, 구제, 선교 이런 것에 관심보다도 교회 재산 불리고 공동묘지나 신경 쓰고 교회가 부동산을 사두고 부동산 투기를 하고 이런 탐욕적인 지도자들이 물욕에 쩔어서 나에게 행정권, 나에게 인상권, 재정권을 달라, 이렇게 한 교회 열이면 열 다 그 교회가 분란을 겪었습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요, 부메랑이 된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박사학위 추종자, 박사학위 외국에서 공부하고 간판, 서울대 간판, 박사학위 막 그런 자들을 담임 목사로 청빙을 해가지고 그 교회가 아작난 교회가 한국 교회가 무수히 많습니다. 지금도 분쟁적이고 싸우는 교회들이 다 인사권, 재정권, 행정권을 독점하려고 하는 그런 목자의 마음이 없는 이 탐심과 명예와 권력 지향적인 그런 자들이 무릎보다도 추종자들을 모아가지고 교회를 끌어가려고 하니까 교회가 파괴되고 분열되고 마귀의 밥이 된 겁니다. 오늘 아비멜렉의 모습은 오늘 한국 교회 안에도 잉태되고 있고, 그러니까 세상이 개독이라고 하고, 그런데 무슨 감동이 되고 무슨 복음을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 때에 교회에서부터 성전에서부터 심판이 시작됨을 말합니다. 먼저 목사 장로들부터, 선교사들부터, 신학자들부터 하나님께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아무데나 가담하고 동조하는 거 아닙니다. 불의한 동맹 연합, 그곳에 하나님의 진실, 정의, 공의, 하나님의 거룩이 빠지고 인간들의 야망, 탐심, 물질, 그리고 자기들의 이름, 명예, 그렇게 모인 연합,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 오늘 아비멜렉과 같은 일이 있고 말 것입니다.
오늘 이 아비멜렉 이야기를 통해서, 이 사건을 통하여 저는 정신이 바짝 차려집니다. 우리 하나님을 결코 만홀히 여김을 받는 분이 아니다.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으면 뭔 짓을 못해. 오늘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니까 불신, 믿음이 없는 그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이 말씀의 교훈을 통해서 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아닌 우상, 그리고 자기들의 야망과 또 욕심, 탐심, 그리고 권력, 자기들의 이름, 명예, 이것을 추구하는 자들의 이 결말, 그 종말이 얼마나 비극적이고 처참한지 이런 교훈을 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의 불의한 연대, 이 연합을 하나님께서 정말 처참하게 심판하심으로 그들이 얼마나 잔혹하고 또 폭력적이고 그렇게 해서 사람을 죽인, 하나님을 배도하고 배교하고 우상 바알 종교를 추구해서 스스로 왕이 된 자들, 스스로 정말 이 불의하게 동맹한 자들, 그들의 잔악성 그리고 포악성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고 끝내 그들이 그렇게 해서 서로 배반하고 죽고 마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욕심, 탐심, 세속적인 것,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맞지 않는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불의에 가담하거나 동조하거나 그런 세겜 사람들처럼 어리석은 인생, 그래서 함께 아비멜렉과 함께 망하는 그런 선택을 하지 않도록 늘 깨어서 성령님 말씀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